더불어 잘 사는 복지마포에서 6월에도 19Day 행사를 운영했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구민들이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매월 일자리를 구하는 날 19데이를 운영하고 있는 마포구. 19일 오후 2시 마포구청 1층 다목적실에는 면접을 보기 위해 온 많은 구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구직자들은 자신이 지원한 회사의 정보를 들은 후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을 갖고 면접에 임했습니다. 지난 2월부터 시작된 19데이는 편의성과 접근성을 고려해 구인업체가 마포구에 방문하여 현장 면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19데이는 고용의 질을 높이기 위해 구인 조건이 우수한 사업체를 우선 참여 대상 사업체로 발굴 선정합니다. 금번 참여업체는 브링스 코리아이며 현금 및 귀중품을 호송하는 운전자를 채용합니다. 총 채용 인원은 15명이며 고용 형태는 정규직으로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마포구와 용산구에서 근무할 예정입니다. 마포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일자리 창출을 위해 지속적으로 희망 일자리 찾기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